안녕하세요. 나백첨TV입니다. 자동차를 좋아하는 아이를 둔 부모라면 꼭 한번 방문하시길 추천드리는 현대모터스튜디오 고양. 이번에 방문해보니 새로운 전시 컨텐츠가 많이 생겼네요. 함께 가보실까요? 지상 9층, 지하 5층 규모의 현대모터스튜디오 고양. 제일 먼저 로비층으로 올라가시면 초대형 영상과 다양한 테마의 차량을 이곳에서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탁 트인 넓은 로비가 정말 멋지지 않나요? 현대자동차가 생산하는 자동차 풀 라인업을 확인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전시장이기 때문에 현대자동차를 구입하시려는 고객이나 궁금하셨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 가볍게 둘러보아도 좋은 곳 같습니다. 이곳 쇼케이스는 별도의 입장료 없이 자유롭게 자동차를 구경하고 타볼 수 있어요. 특히 이번에 나온 현대 캠핑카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곳에선 실물로 보고 직접 내부를 구경할 수 있답니다. 자동차를 좋아하는 남자아이들도 너무너무 신나는 이곳, 놀이공간이 아닌데도 무척이나 좋아해요. 영화 속에서나 볼만한 커다란 트럭, 어디 가서 이런 걸 타볼 수 있겠어요? 자동차가 만들어진 과정을 공장에 가지 않아도 직접 보고 듣고 만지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전시 공간이에요. 맨 처음 자동차가 만들어지는 재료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전문 가이드와 함께하는 가이드 투어이기 때문에 더욱 전문적이고 자세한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직접 체험하는 컨텐츠들로 주로 아이들을 우선으로 지정해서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특히 남자아이들이라면 대부분 자동차 장난감을 좋아하고 많이 갖고 놀았을 텐데요. 내가 굴리던 자동차가 혹은 내가 타던 자동차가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보게 되면 더욱 느낌이 새로울 것 같아요. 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 실제로 보기 힘든 에어백, 수많은 에어백으로 이루어진 전시 공간에서 마음껏 만지고 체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차량 충돌 테스트 영상도 볼 수 있답니다. 여기서부터는 새로운 컨텐츠가 시작됩니다. 2020년 7월 시대의 흐름에 맞춘 새로운 컨텐츠 미래 모빌리티 전시가 오픈했어요. 친환경 자동차와 수소에너지, 미래의 자동차를 체험하게 됩니다. 수소연료전지의 원리를 체험하는데요. 내용은 조금 어렵지만 아이들이 각각의 숫자에 맞춰 부품 박스를 옮겨놓으면 수소연료전지 자동차를 구동하는 연료가 만들어지고 매연 대신 물로 배출되는 과정을 알아보게 됩니다. 빨리 수소 충전소가 많이 만들어지면 좋겠네요. 이곳에서는 영화 속에서만 볼 수 있었던 미래 모빌리티를 직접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미래의 기술 72개의 스마트 무빙 추가 화려한 조명과 음악에 맞춰 춤을 춰요. 이곳을 지나가면 놀랍게도 사람 몸에 부딪히지 않게 추가 움직임에 반응합니다. 앞으로 더욱 활성화될 자동차 자율운행의 기술이라 할 수 있죠. 잠시 감상해 보시죠. 절로 박수가 나오는 기술이네요.
시작합니다. 새로운 디자인의 배경이 되는 자연을 통해 아름다움과 완벽한 비율이 탄생하고 자연은 친환경 에너지의 원천이 됩니다.
현대모터스튜디오 고양의 시그니처 컨텐츠. 볼 때마다 감탄하고 놀라게 되는 아름다운 쇼. 수천 개의 알루미늄 기둥이 움직임을 통해 다양한 형상으로 변신하는데요. 자동차 디자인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움직임으로부터 영감을 받아 탄생한다는 의미의 쇼입니다. 약 4분간 펼쳐질 키네틱 폴의 쇼를 함께 보시죠.
인간 중심의 디자인을 만들기 위한 현대자동차의 노력은 connectivity와 모빌리티, 바로 미래의 기술로 이어집니다.
미래의 이동수단과 자유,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를 통해 희망찬 미래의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합니다.
쇼가 끝나면 홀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데요. 사람의 움직임에 따라 기둥도 따라 움직입니다. 직접 보고 체험해 보시면 감동과 여운이 오래가는 멋진 쇼 같습니다.
네, 쇼가 즐거우셨다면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이 공간에서 한 가지의 대단한 체험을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D 입체 체험관은 110cm 미만의 아이는 체험할 수 없어요. 저희 아이는 이번에 세 번째인데도 여전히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4D는 체험할 수 없었으니 자동차 게임이라도 한 판. 이것도 무료로 즐기는 체험입니다. 난이도 쉬움과 어려움으로 나뉘어져 있으니 잘 골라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2층에서 내려다본 로비층의 모습. 국내 최대의 체험형 자동차 테마파크. 자동차를 보고 듣고 느낄 수 있습니다. 요즘 핫 이슈인 포레스트 캠핑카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현대모터스튜디오를 관람하는 중 식사 시간이 겹친다면 4층에 있는 레스토랑 키친을 이용해보세요. 해비치 호텔 앤 리조트의 셰프들이 만든 음식, 한식, 양식, 아시안, 디저트까지 다양한 메뉴가 있는데 어디에 치우치지 않고 평균 이상으로 맛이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아이와 함께 간다면 키즈 메뉴도 있으니 메뉴 선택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오픈 키친으로 청결한 주방 상태를 직접 확인할 수 있고 모든 직원이 물론 마스크를 끼고 있었고요. 넓은 식사 공간이라 거리 두기도 어느 정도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